안녕하세요. 설비보전기사 공개문제 11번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공압 시스템 같은 경우는 편편으로 연결해 주시면 되겠네요. A실린더 편솔, B실린더 편솔 이렇게 공압 시스템을 연결해 주시고요. 기본 제어 동작은 릴레이는 총 4개를 사용해서 풀이를 해야 되네요. 그래서 하나, 둘, 셋, 4개의 릴레이만 이용해서 이 문제를 풀이할 거고요. 기본 제어 동작은 시작 스위치 PB를 누르면 변이단계 선도와 같이 동작합니다 라고 되어 있고요. 변이단계 선도는 A 전진, B 전후진, A 후진 순으로 동작하게 되어 있네요. 4개의 릴레이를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이 변이단계 선도의 마지막 동작인 A 후진, 이 후진 limit을 이용해서 릴레이를 하나 줄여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제가 결선해 볼 테니까 어떻게 결선하는지 한번 잘 보세요. 최초의 PB를 누르면 여기서 시그널이 나오겠죠? 동작의 마지막 limit 스위치를 이용하는 겁니다. 동작의 마지막이 A 후진이기 때문에 이 limit 스위치로 연결할 거고요. 여기로 들어갑니다. 여기서 나와서요. 릴레이를 총 4개를 사용해야죠. 하나, 둘, 셋, 4개. 그래서 마지막 릴레이의 C접으로 들어갑니다. 그럼 여기 B접에서 나와서요. 릴레이 1번 이 자리로 들어갑니다. A접에서 나와서요. 다시 이 자리로 들어갑니다. 이제부터는 반복 배선이죠. 여기 24번에서 나와서요. 여기로 들어가고요. 마찬가지로 여기서 나와서요. 여기로 들어갑니다. 마찬가지로 여기서 나와서요. 여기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결선하시고 이 다음은 여기 14번에서 나와서요. 여기로 들어가고요.
여기 14번에서 나와서요. 여기로 들어가죠. 이것도 반복 배선이죠. 다음은 마찬가지로 24번에서 나와서요. 여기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제 선도를 돌리기 위한 기초 배선이 다 마무리가 된 거죠. 먼저 limit 시그널들을 배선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limit 제어를 할게요. 첫 번째 동작 A 전진입니다. A 전진했을 때 여기서 시그널이 나오겠네요. 여기서 나온 시그널이 첫 번째 동작 limit 접점으로 가면 되죠. 여기가 요 자리가 첫 번째 동작 limit 접점 자리죠. 그래서 여기로 연결해 줍니다. 두 번째 동작 B전진이네요. B전진 시그널 여기서 나올 거고요. 두 번째 동작이니까 두 번째 동작 limit 접점으로 들어가면 되죠. 요 자리죠. 두 번째 동작 자리가 여기입니다. 세 번째 동작 B후진이네요. 그럼 여기서 시그널이 나오겠죠? 여기서 나온 시그널이 얘가 세 번째 동작 접점으로 가면 되죠. 세 번째 동작 자리는 여기입니다. 얘를 연결해 줍니다. 그리고 마지막 동작이 네 번째 동작 A 후진이네요. A 후진 아까 연결해 놨으니까 더 이상 추가 배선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럼 limit 제어 끝났고요. 이제 솔 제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A 실린더를 봤더니 1번 릴레이에서 전진시켜서 4번 릴레이에서 후진하네요. 근데 4번 릴레이 같은 경우는 얘는 우리가 사용할 때 리셋 릴레이로 사용하기 때문에 솔 출력에 연결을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A 실린더 같은 경우는 1번 릴레이에 A 접점을 놔서 연결해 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1번 릴레이에서 전진을 해야 되기 때문에 1번 릴레이에 솔 출력 A 접점을 놔서요. A 실린더 연결해 줍니다. 그러면은 1번 릴레이가 살면은 A 실린더가 전진할 거고요. 4번 동작이 다 마무리되고 4번 릴레이에 의해서 모든 릴레이가 리셋이 되면은 이 솔레노이드 밸브는 편솔이기 때문에 자동으로 후진을 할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 동작일 때 후진할 거예요. 그러면 A 실린더에 대한 솔 제어가 끝났고요. 이제 B 실린더에 대한 솔 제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B 실린더는 언제 전진 후진 하나 봤더니 2번 릴레이에서 전진시키고 3번 릴레이에서 후진을 하네요. 그러면 2번 릴레이의 A 접점에서 나와서요. 3번 릴레이의 C접으로 들어가죠. 들어가서 3번 릴레이의 B접으로 나옵니다. 이렇게 연결하면은 B실린더에 대한 솔 제어도 끝나는 겁니다. 그럼 이제 기본 제어 동작 풀이가 끝난 겁니다. 나머지 자리는 전부 다 전원 라인이죠. 전원 연결해 보겠습니다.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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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원이고요.
플러스 전원 연결했고요. 릴레이도 여기도 플러스 전원이 필요하겠네요. 여기도 플러스, 플러스, 그리고 여기도 11번 자리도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플러스 연결했고요. 그리고 여기도 플러스가 필요하겠죠? 이제 플러스는 다 연결한 것 같고 마이너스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필요할 것 같아요. 연결하겠습니다. 여기도 마이너스, 마이너스 연결하면 되겠죠? 그리고 릴레이에도 마이너스가 필요하죠? 여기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연결하고 여기 마이너스 필요합니다. 자, 이렇게 연결했으면요, 이제 기본 제어 동작 개선이 끝난 거고요. 이제 PB를 스위치를 누르면 A 전진, B 전후진, A 후진 동작을 할 겁니다. 한번 동작 검사 한번 해볼게요. 공압 키고요. 전원 키고 PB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비 보전 기사는 재동작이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한 번 더 검사하고요. 네, 잘 동작이 되네요. 이렇게 기본 제어 동작 풀이를 완성을 했고요. 이제 응용 제어 동작 한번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응용 제어 동작 조건을 봤더니 연속 동작 스위치 PB2 및 연속 정지 스위치 PB3을 추가하여 다음과 같이 동작되도록 합니다. 라고 되어 있네요. 연속 동작 스위치를 누르면 기본 제어 동작이 연속 사이클로 동작되어야 하고, 연속 정지 스위치를 누르면 실린더는 전부 후진하고 정지합니다. 라고 되어 있네요. 얘는 연속 시작 스위치, 얘는 연속 정지 스위치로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부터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속 동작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연속 릴레이 하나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얘를 눌렀을 때 연속 릴레이를 하나 할당해서 여기서 만든 시그널로 연속 동작을 시킬 거예요. 어떻게 풀이하는지 한번 잘 관찰해 보세요. 먼저 PB2를 눌렀을 때 여기서 시그널이 나올 겁니다. 얘가 연속 릴레이 하나를 살려줄 거예요. 여기 들어가고요. A접에서 나와서요. 얘가 이제 자기유지를 만들어 줄 건데, 자기유지를 만들 때 연속 정지 조건이 있기 때문에 그 정지 조건의 비접점을 통해서 자기유지를 해줍니다. 그래서 얘가 정지 스위치에 B접으로 들어갈게요. 들어가서 B접으로 나와서요. 얘가 이 연속 릴레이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연결하면은 PB2를 누르면은 요 릴레이가 활성화되고요. 그리고 PB3을 누르면은 이 릴레이가 죽을 겁니다. 자, 이렇게 놓고 이제 얘를 눌렀을 때 이 릴레이가 활성화되니까 요 A 접점에서 시그널이 나올 겁니다. 요 시그널이 선도를 출발시키는 시그널로 활용을 하면 돼요. 그래서 PB2를 눌렀을 때 요 시그널이 계속 발생을 하니까 얘를 스타트 접점으로 연결하면 되겠죠. 그래서 스타트 접점을 어떻게 찾냐 하면 기본 제어 동작에서 PB를 눌렀을 때 선도를 출발시키는 회로를 구성을 했어요. 그래서 PB를 눌렀을 때 만들어지는 시그널이 얘기 때문에 얘가 어디에 연결되어 있나를 보면 됩니다. 봤더니 여기에 연결되어 있네요. 여기에. 그래서 이 연속 릴레이 A 접점에서 나온 이 시그널을 여기다가 연결해 줍니다. 그러면은 PB2를 누르면은 요 A 접점에서 나온 시그널에 의해서 선도가 연속 행정이 만들어질 거예요. 그럼 이게 응용 제어 동작 1번 풀이가 끝나는 겁니다. 간단하죠? 나머지 자리는, 비어있는 자리는 전원 연결하면 돼요. 이게 플러스 전원, 플러스 전원이 필요할 것 같고요. 여기도 플러스 전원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여기 요 연속 릴레이 하나 추가했으니까 여기 마이너스가 필요하겠네요. 이렇게 하면은 응용 제어 동작 한번 동작 검사를 해봐야겠죠? 공압 켜고 PB2를 누르면은 연속 행정이 되고요. PB3을 누르면은 정지할 겁니다. 눌러볼게요. 정지해 볼게요. 네, 다 후진하고 정지했죠? 그리고 다시 재동작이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PB2를 또 눌렀을 때 또 동작이 돼야 돼요.
7, 3 누르면 정지. 네, 이렇게 응용제어 동작 1번을 쉽게 풀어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응용제어 동작 이어서 응용제어 동작 2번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건을 봤더니 비상 스위치를 추가하여, 얘를 추가하여 얘를 사용하는 거죠. 다음과 같이 동작되도록 합니다. 비상 스위치를 누르면 A 실린더는 전진, 얘는 전진시키고요. 얘를 눌렀을 때 얘는 전진, B 실린더 B는 후진되어야 합니다. 라고 되어 있네요. 후진시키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그 다음 조건이 없네요. 그냥 단순하게 누르면은 전진시키고 off하면 후진되어야 된다는 말만 써 있고요. 뭐 그 다음에 얘를 뭐 그 다음 동작으로 off를 했을 때 뭐 시스템이 초기화돼야 된다, A 실린더가 뭐 후진해야 된다, 뭐 아니면 또는 A 실린더가 전진하고 있어야 된다, 뭐 그런 조건이 없어요. 그래서 이런 문제는 수험자들이 풀기에 굉장히 난해한 문제죠. 그래서 아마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좀 불친절한 문제라고 정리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어쨌든 한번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를 비상정지 스위치를 누르면은 그냥 단순히 얘를 누르면 전진시키고 얘를 후진시키면 될 것 같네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눌렸을 때 여기서 시그널이 나오겠죠? 얘는 어떻게 해요? A는 전진시키기 위해서 강제로 신호 주고요. 이렇게 신호 주고 얘는 뭐 하면 되죠? 후진시키면 되니까 이 시그널 차단시키면 되겠죠? 그러면은 이 시그널을 뽑아서 바로 솔밸브로 연결하지 말고 이 비상 스위치에 B접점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연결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시그널은 여기서 뽑아서 비상 스위치의 B접으로 들어가세요. B접으로 나와서 이렇게 연결합니다. 그러면은 얘는 눌렀을 때 얘는 차단이 돼서 후진할 거고 얘는 강제로 시그널 줬으니까 전진할 겁니다. 이게 비상정지 조건 풀이의 끝입니다. 전원 연결하고요. 비상정지 스위치를 누르면 전진하고 후진하고 이렇게 풀이를 하면 될 것 같아요. 한번 동작시켜 볼게요. 누르면 전진하고 후진하고 off하면 이어서 이렇게 풀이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요. 네. 비상정지 이런 질문할 수가 있는데 비상정지 누르고 off했는데 왜 이어서 동작하나요? 라고 물어볼 수 있는데 그 off했을 때 조건이 이 문제는 없어요. Off하면 어떻게 하라는 말이 없기 때문에 그냥 그건 무시하고 눌렀을 때만 풀이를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풀이가 되겠네요. 그래서 요 A 접점하고 B 접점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풀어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럼 응용제어 동작 2번 풀이가 끝난 거고요. 어쨌든 응용제어 동작 이제 3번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3번 조건 같은 경우는 실린더 A의 전후진 속도와 실린더 B의 전후진 속도가 같도록 배기교축 미터 아웃 방법에 의해 조정합니다 라고 되어 있네요. 그럼 요 유량 조절 밸브를 사용하면 되겠죠. 그래서 실린더 하나당 두 개씩 필요할 겁니다. 얘를 A 실린더에 하나 옆에 붙여주고요. 마찬가지로 동일한 유량 조절 밸브를 부착을 해줍니다. B 실린더도 마찬가지로 동일한 유량 조절 밸브를 여기다 부착하고요. 나머지 하나도 얘를 여기다 부착하겠습니다. 이렇게 부착해놓고 이제 공압호스 결선해주면 되는데요. 지금 먼저 전진 미터아웃부터 하려면은 이 로드 측에 있는 호스를 뺍니다. 끄고요. 자, 이렇게 부착을 했으면은 전진 미터아웃부터 제어를 할게요. 이 로드 측에 있는 호스 뺍니다. 얘가 선이 짧기 때문에 좀 긴 호스로 교체를 할게요. 긴 호스 교체하겠습니다. 여기다 다시 끼고요. 얘가 유량 조절 밸브 1번으로 들어갑니다. 1번으로 들어가세요. 2번으로 나와서 다시 솔밸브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그러면 전진 미터아웃이 정리가 된 거고, 이제 후진 미터아웃도 해야겠죠? 이 헤드 측에 있는 이 공압 호스선을 뺍니다. 얘도 짧으니까 긴 걸로 좀 교체를, 얘도 짧아서요. 긴 걸로 교체하겠습니다. 요 헤드 측에서 나온 공압 호스가 유량 조절 밸브 1번으로 들어가고요. 2번에서 나와서요, 솔밸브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A 실린더에 대한 미터아웃 연결이 끝났고요. B 실린더도 마찬가지로 호스를 빼서 연결하려고 했더니 너무 짧으니까 이 긴 걸로 교체할게요. 연결하고, 이렇게 연결하고 1번으로 들어갑니다. 유량 조절 밸브 1번으로 들어가세요. 2번으로 나와서 솔밸브로 들어갑니다. 얘도 마찬가지죠. 얘 빼서 긴 걸로 바꾸고요. 자, 여기서 나와서 유량 조절 밸브 1번으로 들어가서 2번으로 나와서 솔밸브로 들어갑니다. 이러면 B실린더에 대한 미터아웃 회로 구성도 끝난 겁니다. 자, 이제 회로 구성이 끝난 거고요. 한번 동작시켜 봐야겠죠? 동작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PBT 누르면 동작할 거고요. 이 전후진 속도를 조절만 해주면 됩니다. 전후진 속도 같도록 조절만 해주면 돼요.
네, 이렇게 이렇게 이걸 돌려서 조절 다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하면은 문제풀이가 끝난 겁니다. 설비보전기사 공개문제 11번 문제풀이를 해봤고요. 응용제어 동작의 2번 비상전기 스위치 조건이 좀 문제가 친절하지 않아서 제가 풀이하는 입장에서 봤을 때 좀 불편한 문제긴 하지만 어쨌든 이렇게 풀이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음 문제풀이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